대해서 어, A랑 B의 연산 이렇게 정의했대. A 합집합 B의 여집합과 A 교집합 B의 합집합이라고 돼 있죠. 그죠? 다시 A 합집합 B의 여집합과, 자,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이렇게 있고요. 이 안에 A와 B가 있는데요. 그죠? A 합집합 B의 여집합은 어디죠? 이 바깥 부분이죠. 그죠? 그거랑 A 교집합 B는 어, 이거 아니죠. 그죠? 즉 대칭차 집합에 반대인 거지 이거는. 그죠? 어, 이렇게 정했대. 그러면 A, B, B, A 뭐 당연히 교환법칙 성립하는 거죠. 그쵸? 어. 자, 얘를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. 전체 집합에서 합집합, 교집합을 뺀 걸로 생각해도 되죠. 그러면 전체 집합에서 A와 A 합집합과 A와 A의 교집합을 뺀 걸로 생각해도 되지. U에서 공집합을 빼는 거니까 전체 집합이 되는 거야. 좋지 않습니까? 자, 그 다음 에이에이면요. 전체 집합에서 에이와이, 방금 에이와이 합집합에서 에이와이 교집합 뺀다고 했죠? 그럼 U에서 공집합 빼니까 전체 집합이죠. 이건 전체 집합이야. 그지? 그럼 이게 세 개면, 자, 얘 결합법칙 먼저 해도 되죠? 그럼 얘랑 U랑 A인 거야. 얘 전체 집합에서 U랑 A의 합집합에서 U랑 A의 교집합을 뺀 거잖아. 좋지 않습니까? 그러면 누구야? A인 거죠? 그쵸? 그럼 네 번째 한 건 또 A랑 A랑 하는 거니까 어, 무슨 말이야? 처음에 두 개일 때는 U, 세 개일 때는 A, 네 개일 때는 U, A가 반복되겠네. 그지? 어? 홀수가 있대. 그래. 그럼 세 개일 때 A, 다섯 개일 때 A니까 세 개일 때 누구야? A 맞는 거지? 그죠? 어. 쫓아온 거지? 어. 그러면 기역, 니은, 디귿 전부 다 정답. 오 번이 정답이네요. 그죠?